안녕하세요. 재무제표 분석의 10단계에 해당하는 내용들을 공유를 좀 해보고요. 그 중에 첫 번째 시간으로 재무제표 분석 10단계에 대한 전반적인 내용과 그 다음에 이제 첫 번째 단계하고 두 번째 단계까지에 대한 내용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재무제표 분석의 10단계 중에서요. 자, 우리가 이제 앞으로 재무제표 분석을 할 때 그러면 어떤 부분들을 좀 확인해 봤어야 되느냐. 자, 먼저 투자 및 거래처 발굴 혹은 평가를 위해서 우리가 재무제표 분석을 할 건데요. 구체적으로 어떤 것들을 분석할 거고 거기에 대한 툴은 어떤 것들이 있는지 한번 살펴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10단계. 자, 1번 재무제표에 대한 감사인의 감사 의견 확인하고요. 근데 만약에 감사 의견이 없으면 이 재무제표가 신뢰하기는 좀 어렵습니다. 따라서 감사 의견이 있는 재무제표를 한번 분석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고요. 그 다음 두 번째, 단기적인 자금 사정에 대해서 확인을 해볼 거고요. 이 단기적인 자금 사정이라는 게 단기적으로 상환 압력이 있는 경우에 해당이 될 거고요. 그런 경우에 갑자기 내랑 거래하는 회사가 자금 사정 악화로 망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은 상당히 주의를 하셔야겠습니다. 자, 세 번째, 장기적인 안정성, 그러니까 재무구조가 어떻게 되어 있는지를 한번 살펴보실 거고요. 네 번째, 자산 내역의 구성과 그리고 그 변동 내역을 확인함으로써 우리가 이 재무제표를 분석해서 이 회사가 어떤지를 파악하실 수 있겠고요. 다섯 번째, 회전율 분석을 통해서 자산의 효율적인 사용 여부를 검토해 보겠습니다. 자, 그 다음 여섯 번째, 손익계산서를 통해서 회사의 수익성을 검토해 볼 거고요. 일곱 번째, 회사의 성장성과 레버리지를 확인해서 우리가 어떻게 이 회사가 평가되고 있으며 레버리지를 통해서 향후에 매출이 증대될수록 이익은 어떻게 변하는지에 대해서 확인을 해보도록 하고요. 여덟 번째, 아주 중요하죠. 현금 흐름을 분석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아홉 번째, 추가로 감사보고서의 주석사항 중에서 확인할 것들, 그리고 그 외에 고려할 사항들이 무엇인지. 열 번째, 미래를 예측하고 기업 가치를 분석하는, 자, 이렇게 10단계의 분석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분석하려는 회사들의 내용들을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먼저 그 첫 번째로요. 재무제표에 대한 감사인의 의견을 확인하는데요. 이 감사 의견은 뭐 적정, 한정, 부적정 의견 거절 이렇게 크게 네 가지로 되어 있고요. 각 의견별로 특기사항이라고 해서 특정한 뭐 내용이 있으면 그 부분을 반영할 수 있도록 하게 합니다. 자, 그러한 내용들이 무엇인지를 한번 여러분께서 확인을 해보시기 바라고요. 자, 그럼 감사 의견은 무엇이냐? 자, 이 회사의 감사 의견을 봤더니 이 땡땡 회사는 어떤 일정한 기간 동안의 재무상태와 동일로 종료되는 양 보고 기간 동안의 어떤 재무성과 그리고 현금 흐름을 뭐 국제 기준에 따라서 공정하게 표시하고 있습니다 라고 되어 있으면 그건 적정 의견이 되겠습니다. 잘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교재 하단에 감사보고서 제일 밑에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공정하게 표시하고 있습니다 라고 되어 있으면 적정 의견이라는 거. 적정 의견인 거고요. 자, 그 다음 두 번째 안정성 비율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안정성 비율. 단기적인 자금 사정에 대해서 확인을 해볼 건데요. 자, 단기적인 자금 사정을 확인할 때는 유동 비율과 당좌 비율 이 두 가지를 한번 검토를 해봐서 이 단기적으로 유동부채하고 유동자산 비교했더니 자산이 더 크더라. 아니다. 당좌자산까지 좀 봤더니 당좌가 더 크더라. 라고 하면 이렇게 조금 더 단기적인 사정이 좋을 수 있구나 라는 것을 의미하기 때문에요. 단기적인 자금 사정을 한번 살펴보도록 할까요? 자, 회사의 적정 유동 비율과 당좌 비율은 어느 정도일까? 정답은 없습니다. 이 정답은 없지만요. 유동 비율이 100% 미만인 회사가 무슨 위험에 처해 있느냐고 볼 수 있냐? 그 다음에 건설업의 경우에 타업종에 비해서 유동성이 풍부하고 안정성이 높다고 볼 수 있느냐? 자, 이러한 세 가지 물음에 대한 답을 한번 해볼게요. 자, 그리고 뭐 평균 재무 비율에 대한 것인데요. 보시면 전 상업 평균이 뭐 유동 비율이 한 100%, 120% 정도 되고요. 그 얘기는 유동자산이 유동부채보다는 다 크다라는 것을 의미하고요. 서비스업만 약간 낮죠. 서비스업, 건설업 상당히 높고요. 이 서비스업이 낮은 거는 이 유동자산에서 차지하는 것이 매출채권이 작아서 그리고 재고자산이 없어서 그럴 가능성이 굉장히 높고요. 당좌 비율도 유사한 형태로 진행이 될 겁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생각할 것이 유동비율 100% 미만인 경우에는 무슨 위험이 있냐라는 것이죠. 자, 이렇게 돼 있잖아요. 재무상태표가 이렇게 구성이 돼 있을 거라는 거죠. 자산, 부채만 비교해 볼게요. 자산하고 부채. 자, 이렇게 되어 있고요. 자산도 유동자산과 비유동자산으로 구분된다는 거죠.
부채도 마찬가지입니다. 유동 항목과 비유동 항목으로 나뉠 수가 있어요. 이 유동 항목은 적어도 1년 이내에 뭔가 상환을 해야 된다는 거죠. 1년 이내에 상환을 하려고 하는데 상환에 대한 재원이 무엇이냐라고 했을 때 주저없이 유동자산이다라는 거죠. 이 비유동자산은 뭔가 유동화하기 위해선 시간도 필요하고요. 그 다음 비용도 상당히 많이 듭니다. 따라서 우리가 유동부채를 상환하는 데 있어서 재원은 유동자산으로밖에 안 돼요. 유동자산. 그렇다면 이 유동자산은 우리 유동부채를 상환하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재원이겠죠? 자, 그렇다라고 하면 적어도 이제 안심이 되는 수준이라는 게 어느 정도냐면 이 유동부채보다 유동자산이 많아야 안심이 된다는 거죠. 돈 들어올 게 많이 있어요. 있는데 그래도 지금 형태로 딱 봤더니 야, 그래도 나 아직 뭐 충분해 이렇게 하는 거랑 이거 얼마 없는데 어떡하지? 이거 팔아야 되나? 이렇게 걱정하는 거랑 어떤 게 더 마음이 편할까요? 전자겠죠? 얘가 더 커야겠죠. 이 유동 항목이 더 커야 아무래도 조금 더 나은 수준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유동비율 100% 미만인 경우 회사는 무슨 위험에 처해져 있느냐? 당연히 유동비율 100% 미만이면 상환 압력에 시달리겠죠. 상환 압력. 자, 그리고 여러분이 은행 담당자예요. 담당자인데 이 돈을 빌려줬는데 얘가 돈이 없어요. 그러면 야, 빨리 이거 팔아서 유동화 해 놓으세요. 그래야 내가 달라고 했을 때 줄 수 있을 거 아닙니까? 아니면 정말 어마무시한 상황이 생기니까 그러지 말자, 우리 서로 꺼리는 상황은 만들지 말자, 뭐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럼 건설업의 경우에는 타 업종에 비해서 유동성이 풍부하고 안전하고 있다고 볼 수 있느냐? 건설업이 유동성이 풍부하고 안전성이 높다. 과연 그럴까요? 건설업? 건설업은 유동자산이 많긴 합니다. 유동자산이 많긴 하지만 그 얘기인즉슨 이 유동부채가 적다라는 걸 의미하고요. 유동부채가 적다는 거는 얘가 회수가 되지 않는 자산이 많을 수도 있고요. 또 하나는 부채를 줄이지 않으면, 부채를 줄여놓지 않으면 거래 자체가 안 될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러한 상황이라고 보여지고요. 그래서 안정성이 무조건 높다고 할 수는 없습니다. 자, 약식 재무제표를 이용해서 유동비율과 당좌비율을 분석을 하고요. 자, 이렇게 비율만을 고려했을 때 유동성에 대한 의견, 이건 여러분께서 각자 한번 해보시기 바라는데, 먼저 유동비율하고 당좌비율 같은 거는 한번 계산을 해보시도록 하죠. 자, 2010년도와 2009년도를 비교할 텐데요. 유동비율이 2010년도는 유동부채 1184, 413, 그 다음에 당좌. 자, 두 해를 비교할 텐데요. 유동비율은 이렇게 되겠죠. 자, 자산이 14141, 그 다음에 부채는 1186. 자, 여러분 뒤에 이제 숫자가 더 나오는데요. 그거 다 고려 안 하셔도 어차피 유사합니다. 유사할 거고요. 예, 이거 요령이죠. 그 다음에 2009년도 유동비율, 유동자산 918, 919, 반올림에서 919. 그 다음 유동부채는 1275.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께서 계산해 보시면 되겠고요. 당좌 비율은 이렇게 부채는 똑같고요. 다만 여기서 어떤 부분만 고려하시면 되냐면 재고자산만 고려하시면 되겠죠. 557만 빼시면 되겠습니다. 557. 자, 1186. 다음에 919에서 314, 315. 자, 이렇게만 고려하시면 유동비율과 당좌비율을 구하실 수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구해 보셨으면 비율만을 고려했을 때 유동성에 대한 의견 여러분께서 한번 생각을 한번 해보시기 바라고요. 자, 답은 제가 모범 답안을 드리긴 하지만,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회사의 10년도 유동비율과 당좌비율은 9년도에 비해서 다소 개선된 모습을 보여줬다. 자, 여기에 결과를 써 넣을게요. 119%, 그 다음에 72%, 그 다음 당좌 비율도 72, 47.
많이 개선됐죠? 많이 개선된 모습을 보여준다라는 것이고요. 자, 하지만 유동자산이 증가하는데 그 증가한 유동자산이 다 매출채권과 재고라는 거죠. 이 재고자산은 매출채권으로 한번 가야 되고요. 매출채권은 다시 회수하는 절차를 거쳐야 되는데 그런 것들이 증가했다면 회수가 잘 되고 있는지 여부도 고려를 해 주셔야 돼요. 자, 이렇게 매출액이 크게 변하지 않았다고 했을 때는 회사 현재 재고자산 판매가 잘 이루어지지 않는다라는 게 함정이 될 수도 있고요. 또 하나의 함정은 매출채권이 회수가 잘 안 된다면 이도저도 안 된다는 상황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주의를 해 주셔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비율 자체를 파악하는 게 능사는 아니고요. 이 비율 파악해서 이 비율의 의미와 그 다음 그 의미 내부의 질적인 요소들도 여러분께서 분석을 해 주셔야 돼요. 그래서 이렇게 재고자산이 증가했는지 매출채권이 증가했는지, 가장 좋은 거는 현금성 자산이 증가해서 유동성이 개선되는 것이 사실 유동 비율을 파악하는 데 있어서 더 좋은 내용인데요. 지금 이 회사는 두 해를 비교했을 때 현금성 자산은 오히려 감소했죠. 이 얘기는 오히려 현금 창출은 잘 안 됐다라는 것을 의미하겠죠.